묵직하다 진짜.
음.
자, 이제 이렇게 정말 아름답게 이야기를 했는데 홍윤화 씨,
음.
네.
아.
뭐 깊은 사연 있나요?
홍윤화 씨,
저 잠깐만요. 순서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아직 결혼한 지 얼마 됐지?
저 이제 아니죠.
십 년,
육 년 차예요.
육 년? 아니
육 년?
육 년 차.
그러면은 난 뭐
아, 연애를 십 년 했구나.
네, 연애를 스물세 살 때부터 해서.
그럼 내가 보기엔 지금은 알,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 알콩달콩하게 사는 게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음.
선생님 놀리면 좋아요?
어, 좋아요.
윤화가 좋으면 저도 좋아요.
뭐야?
이제 결혼하자. 이제 결혼하자.
남편이 그렇게 sweet하다면서 김민기 어록이 있어요.
보니까 sweet하더만 그러니까.
어, 네, 좀.
홍윤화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자 왜 빼? 너는 내 거니까 네 살도 내 거야. 네 살도 내 거야. 뭐야? 아이씨.
아니, 제가
아, 맞는 표현인데
네 살도 내 거야?
이 살도 될 거야.
욕, 살에 대한 욕심이 맞나요, 남편?
그래서. 아, 근데 저거는 제가 막 한창 다이어트로 스트레스 받을 때였어요.
어.
이게 또 급격히 뭐 그 기간 안에 막 이렇게 뭐 막, 막 빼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걸로 또 <laughs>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니까 막 짜증이 막, 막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제 오빠가 그렇게 좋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럼요.
홍윤화 씨, 지금 피 끓는 결혼 생활을 하고 있죠.
네. 어, 그쵸.
네.
네.
이 부부의 닭살 생활이 부러운지 아니면 무서운지 우리가 이거 판단해 볼게요.
아 진짜?
자, 이십오 첩상 아침마다 홍윤화 씨가 아침마다 이십오 첩상을 해주고 이거 먹어라 이거 먹어라 코치해주면서 너무 배부르잖아. 아, 이제 그만 먹을게. 더 먹어야지, 더 먹어야지,
오.
더 먹어야지 해서 십 킬로그램를 찌게 만들어.
남편한테?
이건 무섭다.
저는
약간 약간 그 영화 미저리 같은 느낌이.
아. 아, 이거는 뭐 둘이 너무 가난하고 힘들고 배고팠던 시절을 아니까 우리가 결혼하면 목표가 아파트 살기 그리고 따뜻한 밥, 고기 있는 반찬에서 아침마다 밥을 먹기였어요.
응.
음. 근데 이제 결혼할 때쯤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여유도 생기고 음. 그러니까 아침에 한, 한 두어 시간, 두세 시간 정도 일찍 일어나면은 막 고기랑 게장이랑 뭐랑 막 해서 막 해놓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막 먹는 모습을 보면은 내가 너무 행복한 거야.
음. 어, 그렇죠.
그래서 오빠가 계속 맛있게 먹어 먹어 했더니 갑자기 십 킬로그램가 쪄가지고
음.
찌지.
지금 다 뺐어요. 이제 싹 뺐어요.
약간 그런 의도 아니야? 나도 쪘으니 너도 한번 쪄봐라 이거 아니야?
오빠. <laughs> 어, 이 오빠 진짜 나 싸움 잘해요. <laughs>
형님 아까 옥수수 날아갈 뻔했으면 조심하세요 형님.
<laughs>